안녕하세요. 사진작가 권학봉입니다. 오늘도 조적공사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. 요즘은 비가 정말 많이 오는데요. 다행인 건 오후 한때나 밤늦게 한 차례씩 온다는 것입니다. 지금은 내부 벽이 없어서 전체를 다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. 조적공사가 약 십 퍼센트 정도 진행되었습니다. 특별한 방법은 없습니다. 하나씩 하나씩 쌓아서 벽을 올려야 합니다. 일 층 벽면의 높이가 삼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비티비개를 준비했네요. 작업자들이 처음보다 많이 익숙해진 모습을 보여줍니다. 우선 실 띄우기 위해서 정확한 위치를 표시해주고 있습니다. 접착 몰탈로 사용하는 타이거 브랜드의 경량 콘크리트 블럭 전용 몰탈입니다. 접착 몰탈을 전동 드릴로 믹싱해주고 있습니다. 확실히 주걱 사용하는 게 처음보다 훨씬 좋아졌습니다. 이십 센티미터 블럭이라서 하나에 약 십칠 킬로그램 정도 나가기 때문에 무겁습니다. 처음 쌓은 부분보다 매지 간격이 훨씬 좋습니다. 이렇게 하나씩 정성 들여서 쌓아주어야 합니다. 이십 센티미터 블럭의 경우 한 명이 대략 사 미터 폭에 일 점 팔 미터 정도 높이를 하루에 쌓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처럼 높은 곳의 경우에는 대략 일 점 사 미터 정도 쌓을 수 있고요. 부지런히 필요한 블럭을 날라주고 있습니다. 현재까지 작업한 내벽과 외벽들입니다. 계단 아래 창고는 거의 조적이 완성되었네요.
위쪽 끝도 잘 메꾸어 주었습니다. 이 부분은 나중에 메꾸어 줄 모양인가 봅니다. 전기 인입선이 들어오는 파이프 자리는 비워두었네요. 계단 옆 부분에 벽을 쌓아서 계단과 창고를 분리해주는 부분입니다. 수평계를 사용해서 보다 꼼꼼히 작업해주고 있습니다. 한편 화장실 배관 공사는 재시공이 완성되었습니다. 사십오 도 엘보를 이용해서 잘 처리했네요. 정화조로 들어가는 부분에 반도 하나 채워줘야 할 것 같습니다. 정화조에서 나온 물은 트렌치에서 지면에 흡수되도록 해줍니다. 이 층 화장실 배관과 합쳐지는 부분입니다. 배관 구멍을 미리 뚫어 놓았는데요. 옛날 도면을 보고 작업을 해서 십 센티미터 뒤에 있습니다. 콘크리트 브레이커로 다시 구멍을 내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슬라브 작업 전에 한 번 더 확인했다면 좋을 텐데 어쩔 수 없죠. 슬라브를 얇게 해서 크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이틀이 지났습니다. 이 층 화장실 배관도 어느 정도 진행되었습니다. 오수관과 하수관이 이 층에서 내려오는 모습입니다. 태국은 겨울이 없어서 수직 배관을 밖으로 빼서 처리합니다. 나중에 가벽으로 둘러싸서 마무리하는 구조입니다.
한편 벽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숙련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제는 귀찮다고 뭐 빼먹고 하는 거 아닌지 주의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최신 장비도 도입되었네요. 작업이 한결 빨라질 것 같습니다. 창고의 모양이 슬슬 갖추어져 가고 있습니다. 이제는 고무망치의 사용에 완전히 능숙해진 것 같네요. 이 층 외벽도 이제 작업을 시작하려고 합니다. 실띄우기 작업을 위해서 나무 틀을 고정해주고 있습니다. 꼼꼼하게 정확한 위치를 확인해주고 있습니다. 콘크리트 바닥에 물축임을 해줍니다. 첫 단에 기초가 될 일반 몰타를 넣어주고 있습니다. 대충 모양과 위치를 확인해 줍니다. 첫 단에 앞뒤 좌우 수평을 확인해서 고무망치로 정확한 위치를 찾아줍니다. 첫 단이 조금만 어긋나도 위로 올라가면 감당이 안 될 수도 있으니 매우 중요합니다. 이렇게 이 층의 외벽도 이제 조적 작업이 시작되고 있습니다. 건축사무소 사장님이 시찰을 나왔네요.
이렇게 첫 단을 쌓고 나면 줄눈을 맞추어서 최소 오 미터 높이로 올라가야 합니다. 물론 삼 미터쯤에서 콘크리트 보호를 만들어서 보강해 줄 생각입니다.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